네, 안녕하세요. 유영수프로입니다. 자, 오늘 제가 레슨 해드릴 내용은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뭐 손이 먼저냐, 뭐 클럽을 먼저 던져야 되느냐, 아니면 몸을 먼저 써야 되느냐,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궁금해 하실 텐데, 또 제가 이렇게 흔히 또 보면 레슨을 하거나 이렇게 스윙 분석을 해보면 굉장히 백스윙까지는 잘 좋으신데, 이제 여기서 전환 문제는 제가 일단 빼놓고, 자, 어느 분들은 또 이렇게 클럽이 먼저 와서 임팩트를 이렇게 맞추시는 분이 있고, 이렇게 되면 또 몸이 전혀 안 써지기 때문에 밸런스가 너무 안 맞고, 그 다음에 백스윙 가진 상태에서 몸만 또 굉장히 또 빠르게 또 회전을 시켜서 또 채는 또 완전히 뒤에 있어요. 그래서 그냥 막 회전을 옆에서 보시면 또 회전을 너무 빠르게 하다 보니까 이제 스핀 아웃 되고 채는 뒤따라온다고 하지만 굉장히 이제 타점이 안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임팩트 순간에 내가 정확한 에너지나 아니면 정확성을 만들어 줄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제 연습을 어떻게 하면 그런 어떤 밸런스적으로 몸, 팔, 클럽으로 힘이 전달되면서 타이밍도 잘 맞출 수 있는지, 그런 맞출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오늘 좀 레슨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연습장에 가시든지 아니면 집에서도 뭐 클럽이라든가 아니면 뭐 막대기, 뭐 맨손으로 좀 하셔도 괜찮고요. 자, 어드레스를 하시죠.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자, 항상 제가 먼저 강조하는 게 이제 11시 방향 랜딩을 이렇게 해드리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11시 방향 지면을 저쪽을 밀면은 밀어주면 이제 무릎, 골반, 이제 코와 어깨 순으로 이렇게 전달이 돼요. 힘이 누르고 누르고 빼주면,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지면을, 내가 이제 지면을 쓰면서 회전을 주려고 할 때 있죠. 이때 이제 팔에 우리가 이제 스피드도 붙고, 그 다음에 팔의 움직임이 이제 시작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빠지면서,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싱크를 맞춘다는 건데, 뭐 몸이 너무 빠른다든가 아니면 손만, 클럽만 너무 빨리 가면은 항상 타이밍이 안 맞기 때문에 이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백스윙, 랜딩, 터닝. 자, 이렇게 랜딩하고, 그 다음에 몸을 이렇게 왼쪽에서 밀어내면서 터닝, 뒤쪽으로 터닝을 하게 되면 팔에 이렇게 힘이 전달, 에너지가 전달되는 게 느껴지게, 움직임도 느껴지고요. 터닝, 이렇게 백스윙, 랜딩, 터닝하면 이제 팔의 움직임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몸에 의해서 이제 팔의 힘이 전달이 되고, 그 다음에 이때 우리가 이제 팔 스피드, 손 스피드라고 하죠. 이 스피드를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그때 그 타이밍입니다. 지금 제가 이제 측면에서 보여드리면, 자, 백스윙, 랜딩, 터닝, 랜딩, 터닝.
랜딩, 터닝. 그래서 지금 랜딩하고 요때 지금 이 부분에서 몸의 이 하체에 의해서 이제 몸의 회전이 운동이 나오면서 이제 팔에 이제 에너지 전달되는 그 싱크, 그 밸런스를 지금 찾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연습 스윙을 몇 번 몇 번 계속 하다 보면은 요 순서가 이게 머리에 착 뭐랄까 들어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습을 우리가 이제 실제로 공을 쳐보는 거예요. 자, 리허설을 몇 번 해보고, 백스윙, 랜딩, 터닝. 자, 한 번 더. 랜딩, 터닝. 이런 식이죠. 제가 지금 이렇게 리허설을 조금 몇 번 해봤어요. 랜딩하고 터닝. 자, 랜딩하고 터닝. 이런 식으로. 이때 이제 중요시 해야 될 게 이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기울기. 이 스파인 기울기를 계속 유지하면서 이 연습을 좀 해주시고요. 이렇게 좀 몇 번 하시다가 인지가 되면 실제적으로 스윙을 쳐보는데 처음부터 세게 칠 필요 없으시고요. 자, 랜딩하고 터닝, 이렇게 백스윙, 랜딩, 터닝, 이런 식으로 몇 번 또 연습을 하시다가 조금 이제 순서가 조금 익는다 싶으면 이제 스윙을 좀 해보는 거죠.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스윙이라는 건 순식간에 다 그냥 한 번에 다 끝나버리기 때문에 제가 이 풀스윙 하기 전에 이런 순서 같은 것들을 좀 익히는 거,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항상 그렇게 리허설을 좀 많이 하시면서 인지를 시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제가. 네, 괜찮게 맞았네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레슨을 하는 부분, 오늘 이 부분은 공에 힘을 전달하고 그 다음에 정확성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연습 방법이고, 요 연습은 꼭 좀 많이 해주시면 정말 스윙이 굉장히 좋아지실 거예요. 그래서 정확성도 좋아지고 비거리도 많이 늘어나시니까 꼭 한번 이 연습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